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발성 전문 엔보이스입니다. 오늘은 노래할 때 음색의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. 먼저 많은 분들이 노래할 때 고음만 집중하시느라고 톤을 놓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고음 연습을 하느라고 음색이 망가지면서 되게 목이 막 쪼이고 약간 소위 말하는 좀 이런 익룡소리라고도 하죠. 그런 느낌으로 고음을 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, 자, 여러분들 음색 같은 경우에는요, 왜 노래할 때 중요하냐면요, 제가 앞선 강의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에 현재 노래를 잘하는 분들은 정말 많아요. 그런데 그런 분들이 다 가수가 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음색인데요. 자, 음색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노래를 디자인하시는 거라고 보면 돼요. 우리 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디자인에 따라서 그 자동차가 성패를 나누기도 하죠. 최근에 뭐 토레스 같은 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쌍용차에서 이제 굉장히 또 역작으로 지금 인기를 많이 끌고 있는 것처럼 이 디자인만 제대로 되더라도 남들의 이목을 끌 수 있단 말이죠. 마찬가지로 우리 음색도 똑같아요. 여러분들이 노래를 잘하는 사람은요, 한마디만 들어봐도 알아요. 노래방에 가서 모르는 사람들이랑 노래방에 갔어요. 내가 이 사람의 노래 실력을 모르는데 첫 마디를 딱 부르는 걸 듣고 이 사람 노래 잘한다, 이 사람 노래 잘 못하네. 이게 바로 한마디만 듣고도 나는 이유가 바로 느낌이기 때문이에요. 그냥 이유가 없어요. 그냥 좋은 거예요. 음색이 좋으니까 좋다, 음색이 별로니까 안 좋다. 그래서 유튜브 댓글에 가끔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. 선생님, 제 음색을 바꿀 수는 없을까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, 자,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음색을 바꾸는 건 불가능해요. 그건 불가능한데 음색을 더 좋게 만드는 건 가능해요. 나의 목소리 자체를 바꾸는 건 불가능하지만 내가 지금 갖고 있는 목소리를 조금 더 좋게 다듬는 건 가능하다는 뜻이에요. 그런데 여러분들이 고음 연습에만 너무 치중을 하다 보니까 이 톤을 놓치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제가 고음과 발성과 관련된 강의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이 노래라는 건 고음만 잘한다고 발성만 잘한다고 잘하는 게 아니라 나의 느낌, 나의 음색을 조금 더 다듬어서 한마디만 노래를 불러도 남들에게 내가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라는 인식을 심어줄 수 있을 정도로 이 음색과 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고음 연습도 중요하지만 음색, 나의 톤을 유지하면서 고음을 내는 연습을 하시고 노래를 부르시는 연습을 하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